안녕하세요. 자연의림 처방 닥터 그라스메디의 최진식.
신세현?
서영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 저희 지난번 누아 구출기 1탄에 이어서 누아 구출기 2탄을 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걸 이야기하면서 뭐 여러 가지 고양이를 구출했을 때 어떤 점들을 좀 체크해줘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케어해줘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죠.
음,
그죠? 선생님들 오늘은 제가 이전에 누아를 구출했던 것만 이야기했어요.
네네네.
태풍이 아주 오는 날이었고요.
아,
10월 6일 아직 날짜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른 저희가 밥을 주는 길고양이들이 애기 고양이를 죽이려고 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구출해 온 거죠.
아,
그 이후에는 사실 킹스님이라고 불리는 영준이 형이 좀 관리를 했거든요.
에이,
그때 집에 데려가서 어땠었어요?
아, 장난 아니었죠. 그때 구할 때 기억나죠? 막, 누구 보기만 해도 그냥 막 학거리고.
아, 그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약간 조그만한 애가 막 학 하면서 막 몸 부르르 떨면서 점프를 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아, 그냥 학 거리면서 막 진짜 완전 물어 죽이려고 가까이 가 하면서 이렇게 치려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집에 원래 고양이가 있잖아요.
그쵸?
맹수. 그 페르시안인데, 걔한테도 그러더라고요. 그 조그만 애가.
아,
그 한번 물리면 죽을 텐데. 그 진짜 요만했어요. 그 구할 당시에.
그쵸.
그래가지고, 일단은 분리를 시켰죠.
애기 고양이를 박스에다가 넣어놓고 이제 맹수는 좀 자유롭게 풀어놨는데 그 맹수가 계속 가까이 가더라고요. 호기심 때문에.
그 뭐 보니까 맹수도 엄청나게 그르렁하던데요.
둘이 사이가 안 좋았죠. 이제 새끼 고양이는 계속 학학 하긴 하는데 얘가 겁을 먹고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 그 공격성을.
아,
나한테 더 이상 다가오지 말아달라 이런 표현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걔가 박스에서 아예 한 발자국도 못 나왔어요. 그 자리에서 대소변을 다 보고 막 털에 다 묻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저는 돌볼 수 없겠다 얘를 판단을 했죠. 그래서 얘를 어딘가에 보내야 되는데 이제 카페에 올렸어요.
음,
그래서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이 모인 카페에.
음.
근데 거기서 어떤 좋으신 한 분이 제주도에 사시는데 그 완전 검은색인 고양이가 너무 예쁘다고 얘를 데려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과정 거치면서 이제 그분께 데려다 주려고 하다가.
네, 그때 근데 사실 좀 고민되는 점은 있긴 했었어요. 그 애기 고양이이다 보니까 사실 뭐 젖된 지 얼마 된 것 같지도 않은 아이였는데 집에 아기용 사료도 없고 뭐 아기용 우유도 없고 하니까 줄 게 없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뭐 주셨죠 그때?
저는 맹수 사료를 밖에 없었어요, 그때.
음,
아,
원래 제가 키우던 성묘용 사료? 그거를 줬어요. 며칠은 괜찮겠지 싶었는데.
그때 설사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때 뭐 스트레스 받고 너무 그래서 그랬다고 판단했는데, 어차피 고양이가 먹는 거 다 똑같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당시에는.
뭐 스트레스도 요인이 있을 수 있기는 한데요.
음,
아이가 이제 근데 당시에 뭐 그 정도 체구면은 뭐 한 달이나 두 달 미만 정도였을 것 같은데 그 정도였으면은 사료를 충분히 먹을 수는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이유 과정이 아직 정확하게 진행되지 않았으면 위장 관계에 좀 부담이 되거나 했을 수는 있죠.
음, 음,
그 전까지 뭐 엄마 젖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료를 먹거나 했을 경우에는.
음,
그 사람들이 보통 새끼 고양이를 데려오면 사람 우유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안 됩니다. 사람들이 마시는 우유 같은 경우에는
네.
음,
고양이들이 충분히 소화 대사를 거쳐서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설사를 유발하게 되는데, 이 어린아이들은 그 설사를 유발했을 때 굉장히 쉽게 탈수가 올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어린아이들에서 탈수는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절대 사람 우유를 주시는 건 안 되고, 아주 만약에 당장 어떻게 할 수 없다, 아이가 너무 기력이 없이 처져 있다거나 할 경우에는 설탕물이라든지 시럽 같은 거를 조금 희석해 가지고 그냥 입에 몇 방울 좀 넣어주시는 정도로 저혈당을 좀 예방하는 응급처치 정도 일단 진행을 해볼 수 있고, 그렇죠.
아, 그래서, 어, 음, 아, 어, 음, 아, 단 거네요, 단 거.
네.
근데 고양이가 육식동물이라서 고기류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는 꾸준히 이 식단을 유지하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말 그대로 응급처치예요.
아,
조그만 아이들은 충분히 이제 에너지원을 대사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쉽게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음, 음,
저혈당 쇼크가 오거나 하면 진짜 바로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저혈당을 예방하기 위한 쉽게 말하면 사탕류 같은 거를 좀 물려준다 생각하면 되죠.
음, 음, 아,
그렇다고 사탕을 주시면 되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빨리 동물병원 같은 데 가셔서 24시간 하는 병원에는 대부분 고양이들 이제 모유나 분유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구매하셔서 포유를 해주셔야지 아이한테 적절한 영양소와 에너지원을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잘못했었네요, 그럼.
호의로 그러신 거니까 그게 무조건 잘못했다고 하기는 어렵고,
어,
네, 여러분 들으셨다시피 새끼 고양이에게 사람 우유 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음,
병원이나 이런 데 가시면 KMR이라고 써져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Kitten Milk Replacer라고 어린 고양이들의 이제 먹어야 되는 우유를 대용하는 제품이라는 아주 직관적인 이름인데, 그 이름이 적힌 제품이나 또 다른 제품들이 몇 가지 있긴 합니다.
뭐의 약자예요? KMR? 어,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급여를 해주시면 되죠.
음,
네.
그럼 뭐 간단히 요약하면 혹시 정말 집에 애기 고양이한테 줄 게 없는데 뭐 좀 영양실조에 걸린 것 같고 기운도 없어 보이면 사실 설탕물을 주는 게 가장 좋은 초이스다.
네.
그런 거네요.
응급처치로는 가장 좋은
응급처치용으로는. 네.
음,
초이스고, 네.
아주 좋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뭐 여러 가지 카페들에 뒤져봤을 때 아기 고양이 구조했는데 사람 우유 줘도 되나요?
네네.
뭐 이런 말 엄청 많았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 정확한 답변이 달려있는 경우를 많이 보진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 영상을 구독하시는 구독자분들은 혹시 주변의 분들이 아기 고양이를 구조한다면 사람 우유 주지 마시고 집에 있는 설탕을 가지고 희석을 잘 하신 다음에 아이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경구용 주사기로 잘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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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